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고정된 게 있어요. 누가 고정됐죠? 이 친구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네.
그러니까 얘를 밑변으로 보고 얘를 밑변으로 보는 거죠. 밑변으로 보면 이제 이걸 높이로 해석하는 거야. 그럼 언제가 제일 짧아? 결론부터 말할게.
음.
언제가 제일 짧을까요? 접선의 기울기가 얘랑 어떨 때? 평행할 때야. 그때의 접점을 찾는 거야.
음.
그럼 그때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작게 되는 거죠. 이거 이해가요?
네.
근데 얘 기울기가 몇인데요? 큐월의 기울기는 큐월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뭐죠? 두 칸 갔더니 여덟 칸 내려갔어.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거든요. 기울기가. 그러니까 이 접선이 마이너스 사인 걸 찾는 거죠. 그러면 이 접선 식을 네가 이렇게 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라는 직선이야. 근데 걔가 여기 x분의 일이랑 어떻게 하는 거야? 만나는데 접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이쪽으로 x를 날릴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케이엑스는 일. 사 엑스 제곱 빼기 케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이 녀석의 판별식 d가 몇 나와야 돼? 접할 때니까 영 나와야죠. 음. 그러므로 k는 몇 나와요?
K가
사랑 마사 나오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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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구할 거니까 우리가 지금 요걸 구할 거니까 얘는 뭔 거죠? y절편이 이제 k라고 놓은 거니까 쌤이 양수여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이렇게 된 거죠. k가 사일 된 거죠. 근데 이제 뭐 근데 이걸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점을 찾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네.
그러면 이제 교점을 찾자. 어떻게 찾아요? 여기 지금 k에다가 사를 넣으세요. 그럼 뭡니까 이게 지금? 어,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니까 x가 몇인 거죠? 이분의 일인가요? 음, 이 p가 p의 이분의 일, y좌표는요? 여기다 이분의 일 넣어봐. 그럼 뭐야? 이 이렇게 나온다. 그쵸?
네.
그럼 이제 너가 뭐 하면 돼? 네 번째 p 구했으니까 이 큐알 직선을 구해. 큐알 직선 어떻게 생겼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라는 직선이거든요. 즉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팔이야. 얘랑 얘랑 뭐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잖아. 높이 찾으려고. 뭐죠? 제곱 제곱 루트 하니까 십육 플러스 일, 이, 이, 팔의 절대값. 음. 루트 십칠분의 십이인가요? 그리고 큐알 길이는요? 큐알은 몇이야? 이는 사, 팔, 팔, 육십사, 팔십, 육십팔? 육십팔이 몇이야? 이 루트 십칠이니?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내가 궁금한 finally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두 개 곱한 거 아니야?
네.
둘이 지워지고 십이. 정답은 육? 없네? 안해. <laughs> 아이씨.
왜 이, 이 루트 칠인, 십칠인데.
아, 여기 이가 있구나. 아, 여기 이가, 이가 있구나. 여기 이십사네요. 약분하니까 십이니까 삼 번.